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그 가속팽창 우주까지 나오면서 이제 우주의 과거와 현재, 미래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었는데요. 이거 말고도 우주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암흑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는 내용은 학습지 백사십 쪽에 있는 부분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까지 알아봤던 내용들을 이제 간단히 좀 복습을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어, 우리가 그동안은 이제 우주의 과거와 현재, 그 다음에 이제 미래에 대해서 같이 이제 얘기를 했었어요. <clears throat> 어, 어쨌든 이제 과거에는 우주가 빅뱅 우주, 바로 이제 빅뱅 우주라고 하는 그 대규모의 대폭발에서부터 우주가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빅뱅 우주였는데요. 여기에서 현재, 그 다음에 미래로 갈수록 계속적으로 팽창을 해오더라는 거예요. 팽창, 그죠? 음. 자, 이 팽창한다는 거를 뭘로 알게 됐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팽창한다는 사실은 바로 이제 허블 법칙이라는 거를 밝혀내면서 우리가 이제 팽창한다는 것을 알게 됐고, 이 팽창을 하다 보니까 과거에는 어떤 모습이었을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빅뱅 우주론과 정상 우주론이 이제 격돌을 했었는데, 우주 배경 복사라는 거를 밝혀내면서 이제 빅뱅 우주가 맞다는 그런 결론을 얻을 수가 있었던 거죠. 음. 자, 그리고 그런데 이제 이 우주 배경 복사를 통해서 관찰을 했습니다만 여기에는 심각한 몇 가지 문제들이 있었더라. 그쵸? 그래서 이 대-, 빅뱅 우주에서 팽창을 하는데 팽창이 처음에는 빛의 속도로 일정하게 팽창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만 사실은 그렇지 않고 빛의 속도보다 더 빠른, 어, 잠깐의 빛의 속도보다 빠른 팽창 시기가 있었다. 그래서 요거를 바로 이제 빅뱅 우주론을 수정했던, 어, 급팽창 우주론이었어요. 음. 네. 그래서 빛의 속도보다 빨리 팽창했던 잠깐의 시기가 있었죠. 네, 이거를 통해 이거를 도입했던 이유는 바로 이 빅뱅 우주론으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는 세 가지 문제점, 바로 이제 편평성 문제, 그 다음에 지평선 문제, 그 다음에 자기 홀극 문제, 요 세 가지를 해결하는데 요 급팽창 우주로 도입을 했었다는 거죠. 자, 그랬다가 과거에서 이제 현재로 넘어오면서 현재는 아주 평탄한 우주입니다. 평탄한 우주라는 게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빛이 직진한다는 거죠. 그쵸? 음. 그래서 아주 잘 직진하고 있는 그런 형태를 보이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평탄한 우주의 개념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냐? 어, 미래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과거에서는 빅뱅에서 점점 이제 그 팽창 속도가 느려지는데, 팽창 속도가 느려지면서 어쨌건 간에 영원히 팽창하거나 아니면 다시 수축을 하면서, 어, 다시 사라지거나 점처럼, 어, 이제 그렇게 되는 운명인 줄 알았습니다만은 가속팽창 우주가 사실은 정답이었다는 거죠. 그쵸? 가속팽창 우주라고 하는 거는 바로 팽창 속도가 지금 점차 빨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앞으로 더 빠르게 팽창할 것이다. 요게 바로 현재의 모습, 바로 미래 가속팽창 우주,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우주의 과거와 현재, 그 다음에 이제 미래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과학자들이 어떻게 밝혀냈는가에 대해서 이제 쭉 따라와 봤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넓고 아주 많은 은하들이 있는 우주, 이 우주들에 대해서 과학자들이 다 알게 되었는가 어, 라고 얘기하면은 실제로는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이렇게 사진이나 카메라 같은 걸로 찍었을 때 우리가 이렇게 보이는 애들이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보이는 애들, 이렇게 보이는 물질들이 있었죠. 그죠? 음. 자, 이렇게 우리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었는데 사실 과학자들이 이 우주에 대해서 좀 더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런 물질들이 아닌 우리가 보이지 않는 다른 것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 보이지 않는 다른 것들이 바로 오늘 배울 내용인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라고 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단 두 단어의 공통점을 좀 살펴보시면 둘 다 암흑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암흑이라고 하면 보통 어떤 상태입니까? 이렇게 완전히 시커매서 그 앞이 보이지 않는 거를 우리가 보통 이제 암흑 상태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암흑 속에 내가 갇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앞에 뭐가 있는지 또는 앞에 어떤 일이 생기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사실 암흑 상태에서는 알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뭐 여러분들이 뭐 보이지 않지만 청각으로 알 수 있어요. 뭐 촉각으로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뭐 대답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보이지 않으면은 알 길이 거의 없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히 뭐 옛날 그 속담 중에서 뭐 장님 코끼리 만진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었던 것처럼 어쨌든 이렇게 암흑 상태면은 우리가 정체를 알아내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여기에 있는 암흑이라는 물질 뜻이 뭐냐면은, 아이고 갑자기 펜이 이게 나오네요. 네, 어, 여기서 말하는 암흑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냐? 바로 이 암흑은 아직 정체를 모른다라는 뜻이에요. 음. 네, 한마디로 이 우리가 오늘 배울 내용들은 아직 정체가 무엇인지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름이 암흑이라는 물질이 이름이 붙었습니다. 음. 만약에 정체가 뭔지 알았으면은 이제 암흑이라는 이름이 붙지 않고요. 다른 이름이 붙었을 것이지만 아직까지는 정체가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암흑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 그걸 먼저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울 두 가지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 중에서 먼저 암흑물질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흑물질에서 암흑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체를 모르는 물질이죠. 음, 정체를 알지 못하는 물질인데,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들 아까 봤던 사진에서 수많은 은하들이나 별 같은 것들은 분명히 우리 눈에 잘 보이고 있죠.
그런데 보이지 않으면 사실 없는 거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응. 근데 왜 여기선 정체가 없는, 정체를 아직 모르는 물질인 암흑물질이라는 걸 왜 자꾸 넣었느냐 라고 하면은 바로 이 암흑물질이라는 개념을 이용한 이유는 바로 보이지는 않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물질이 있긴 있어요. 음. 그 물질이 있다는 증거를 찾아냈기 때문이에요. 음. 한마디로 우리가 알지는 못하지만 이 암흑물질이라는 게 없으면 절대 설명할 수 없는 어떤 현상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그 현상이 바로 요 암흑물질이 있다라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음. 자, 그래서 그런 이유로 인해서 이 암흑물질이라는 개념이 들어오게 되는데, 이 암흑물질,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 존재를 밝혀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암흑물질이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과학적으로 발견한 사람은 바로 요 과학자 루빈이라는 사람이 밝혀냈어요. 자, 이 사람이 무엇을 했냐면은 요 은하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했는데, 이 은하가 어떤 은하냐면요, 이 은하는 우리 은하예요. 우리 은하. 음. 네. <clears throat> 한마디로 우리 태양계가 속해 있는 이제 은하, 바로 우리 은하인데요. 이 우리 은하에서 여기가 이제 은하, 나선 은하의 중심이죠. 음, 막대 나선 은하의 여기가 중심이고, 여기에 이제 수많은 별들이 있는데, 보니까 이 별들이 이 은하의 중심을 따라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고 있었어요. 음. 근데 이 은하에서 회전하는 물질들이 과연 요 안쪽에 있는 애랑 요 바깥쪽에 있는 애 중에서 어떤 애들이 빨리 돌 것인가에 대해서 이 루빈이라는 사람이 연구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루빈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생각을 했었는지에 대해서 좀 먼저 좀 얘기를 드릴게요. 자, 루빈이라는 사람은 이 은하 중심에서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회전하는 애랑, 그쵸? 음, 또 바깥쪽에서 이렇게 회전하는 애, 요런 애들이 있을 때 누가 더 빨리 돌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할 때 무엇을 가지고 이제 추측을 했냐면은 바로 우리 태양계를 가지고 좀 추측을 했습니다. 태양계. 음. 자, 여러분들 태양계를 잠깐 생각해 보시면 태양계 중심에는 이제 가장 온도도 높고 질량도 많이 나가는 태양이라고 하는 천체가 있어요. 그죠? 음. 자, 그리고 이 태양 주변을 다른 천체들이 이렇게 공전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얘네들의 공전 속도를 비교를 해보니까 실제 태양계에서는 안쪽에 있는 애일수록 더 빨리 돌아요.
음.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행성 같은 경우에는 더 느리게 돌더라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우리 태양계만 보더라도 보세요. 우리보다 더 태양에 가까이 있는 수성이나 금성 같은 경우에는 훨씬 빨리 돌고 있고요. 우리보다 멀리 있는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은 우리보다 더 느리게 돌고 있는데 맨 뒤에 있는 해왕성 쪽으로 갈수록 훨씬 느리게 돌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멀리 있을수록 그 공전 주기라고 하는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 매우 올, 오래 걸리게 되죠. 네, 요것이 이제 여러분들 일 학년 때 통합과학에서 배웠던 내용이기도 한데요. 음. 자, 이것처럼 루빈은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자, 지금 여기가, 음, 여기가 은하의 중심인 은하핵이에요. 음. 자, 은하핵에서 가까이 있는 별들은 빠르게 공전을 하고, 은하핵에서 멀리 있는 애들은 천천히, 즉 느리게 공전한 거라고 예상을 했던 거죠. 음. 근데 이런 예상은 충분히 일리가 있죠, 그죠? 어. 왜냐? 보시면 여기 태양계에서 이렇게 도는 이유는 바로 태양의 모든 질량의 거의 상당수가 태양에 몰려 있어요. 즉 태양이 가장 무거운데 요 은하 같은 경우에도 중심이 가장 무거우니까 이 중심의 무게 때문에 얘네들이 전부 요 중심 핵을 주변에 돌고 있을 거라고 우리가 추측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이제 루빈이라는 사람이 이걸 기반으로 해서 속도를 대충 예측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 볼까요? 바로 그 결과가 여기 파란색으로 나오는 예상한 속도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자, 지금 요 그래프 보시면 역시 그래프에서 가로축, 세로축이 중요한데, 가로축은 은하 중심으로부터의 거리, 그러니까 여기가 은하 중심이고 여기서 요렇게 갈수록 은하 중심에서 더 멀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세로축 보니까 세로축은 천체 회전 속도, 아까 봤던 바로 별의 회전 속도인데 요 위쪽으로 갈수록 회전 속도가 훨씬 빠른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루빈이란 사람이 처음에 예상했을 때는 아까 봤듯이 이렇게 은하 중심에서부터 어느 정도까지는 같이 빨라지다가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음, 표시를 해볼까요? 음. 네. 한 여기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여기보다 바깥쪽은 멀어질수록 소, 회전 속도가 느려질 것이라고 예상을 한 거예요. 그죠? 음. 그런데 이 예상은 매우 일리가 분명 있었습니다. 그죠? 음, 아까 봤듯이 그래서 태양처럼 요 은하 중심 부분이 가장 무거울 것이니까 여기에서 멀어질수록 이렇게 회전 속도가 느릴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자, 여기 빨간색 부분을 보시면 실제로 관측된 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오더라 이거죠. 자, 보시면 자, 예상했던 거는 멀어질수록 느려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느려집니까?
그렇죠. 거의 느려지지 않았어요. 그죠? 거의 느려지지 않았고 심지어 여기 구간에서는 더 빨라지는 그런 현상도 관찰이 됐다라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지금 요 예상과 관찰의 차이점을 비교를 해보면은 예상은 분명 회전 속도가 멀어질수록 느릴 거였는데 실제로는 어땠더라? 실제 회전 속도가 예상보다 훨씬 빠르더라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이것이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그쵸? 그것이 이제 중요하겠죠? 자, 이거를 가지고선 루빈이 이제 뭐라고 생각하냐면, 자, 여기 예상한 속도와 실제 관측된 속도 사이에는 이만큼의 차이, 즉 갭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빠르게 실제로 회전을 시키는 데는 뭔가 다른 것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빨리 돌게 한다는 거는 여기에 무엇이 있다는 얘기일까요? 그렇습니다. 얘네들이 빨리 돌 수 있도록 여기에서 강력한 중력을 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중력. 음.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천체들이 매우 강한 중력을 받으면서 회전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깨달은 거죠. 음. 자, 그러면 이렇게 중력을 강하게 받고 있다는 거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중력이 있으려면은 어때요? 물질이 있어야 되죠. 그쵸? 그래서 요 은하 바깥쪽에도 상당량의 물질이 있을 걸로 예측을 하게 됩니다. 아이고, 왜 점점 좁아지는지 모르겠네요. 음. 한마디로 은하 바깥쪽에도, 중심에서 꽤 멀리 있는 바깥쪽에도 상당량의 물질이 있을 것으로 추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거는 뭐 추정이 아니라 사실 이 그래프로 봐서는 실제로 바깥쪽에도 상당량의 물질이 있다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차이가 바로 그 물질의 양에 의해서 요만큼의 차이가 생긴 건데, 자, 루빈이 그래서 어, 이렇게 한 물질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이 물질의 정체를 찾지 못했어요. 아직까지도. 음. 이 물질의 정체를 모르기 때문에 이 물질의 이름을 뭐라고 붙였느냐? 그렇죠. 얘를 암흑물질이라고 붙였다는 거죠. 그래서 요 실제 관측된 속도와 예상한 속도, 요 둘 사이의 차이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암흑물질의 영향입니다. 자, 그럼 어때요? 여러분들 실제로 암흑물질이라고 하는 전혀 관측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현재까지도 정체를 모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왜? 이렇게 관측, 실제 관측된 게 예상과 완전 다르기 때문에 이 암흑물질이라고 하는 거가 존재하지 않으면 이만큼의 속도 차이가 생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암흑물질은 확실히 있다는 거고, 그 정체를 아직 밝히지 못했을 뿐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그거 말고도 암흑물질이 실제로 있다는 거를 밝혀내는 게 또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중력렌즈입니다. 중력렌즈. 음. 자, 우리가 앞단원에서 그 미세중력렌즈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미세중력렌즈, 바로 어, 어떤 별 앞에 또 다른 별이 지나가면은 또 다른 별이 굉장히 무겁다 보니까 별빛이 휘어져서 더 밝게 보인다. 근데 거기에 이제 아무 저기 외계 행성이 살짝 있으면 그것 때문에 살짝 밝기가 변한더라. 그래서 그걸 가지고 암, 그 외계 행성을 찾아내는 방법이었는데요. 자, 여기선 조금 다릅니다. 자, 요 외부 은하를 볼게요. 자, 이 외부 은하가 지구랑 있으면 <clears throat> 이 외부 은하에서 빛이 굉장히 여러 방향으로 이렇게 쏟아져 나올 거예요. 이쪽으로도 나오고 이쪽으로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오고. 음. 자, 이렇게 나오는데 그 중에서 우리 지구에 닿는 거는 요 빛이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외부 은하가 이렇게 이제 잘 보이게 될 거예요. 자, 근데 실제로는 이 외부 은하는 이렇게 보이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보이지를. 어, 그리고 이 빛이 오지도 못해요. 왜? 여기 앞에 암흑물질이 있기 때문이죠. 자, 이 암흑물질 때문에 이 암흑물질이 인해서 원래는 요 빛은 이렇게 쭉 갔어야 되고 요 빛은 이렇게 쭉 갔어야 되고 요 빛은 이렇게 쭉 갔어야 되는데 얘가 일단 오지를 못합니다. 물론 몇, 몇 가지 케이스에서는 얘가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완전 X치기는 조금 그렇긴 한데 음, 일반적으로는 못 오는 케이스가 훨씬 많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요 빛, 요 빛을 좀 두 개를 좀 주목을 해보면 이 빛이 원래는 이렇게 가서 절대로 지구를 향할 일이 없어요. 요 빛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여기에 암흑물질이라고 하는 애가 엄청난 중력을 가져서 요게 가다가 얘 때문에 이렇게 휘는 거예요. 휘어서 우리 지구에 들어오더라. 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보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빛이 이렇게 휘지 않고 빛은 직진한다라고 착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 빛은 요렇게 해서 여기에서 온 거라고 착각을 하게 되고 요 빛은 여기에 요렇게 따라가서 요쪽에서 왔을 것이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그럼 어때요? 실제 외부 은하는 요렇게 오는 거고 외부 은하는 한 개인데 각각의 지구에서 보이는 모습 때문에 이 외부 은하가 여러 개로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또 모양도 정상적이지 않고 매우 왜곡된 형태로 보이게 되더라 는 거죠. 자, 근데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요 암흑물질 때문이죠. 이 암흑물질이 없으면은 여기로 가는 거나 여기로 가는 빛이 지구로 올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구로 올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은 바로 암흑물질이라는 게 정체는 모르지만 분명히 있다라는 거, 그런 증명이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실제로 중력렌즈 현상을 관측해보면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에 은하는 아니고요. 자, 요 은하, 요거, 요거. 음. 자, 지금 보시면 은하가 원래 모양이 아니라 굉장히 원형, 여기 가운데를 기점으로 해서 원형의 형태로 휘어져서 보이, 보이는 거 보이시죠? 요 사이에 바로 요 부분에 암흑물질이 있을 거라고 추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그러면 누군가 얘기할 수 있어요. 요 안에 밝은 게 암흑물질입니까? 아니요. 암흑물질은 아직까지 정체가 밝혀지지 않았어요. 즉 우리 눈에 안 보인다는 겁니다. 우리 눈에 안 보여요. 음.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있을 걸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추정이 가능한 건 이 실제로 외부 은하가 이렇게 휘어져서 현재까지 관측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음. 이렇게 보인다는 것 자체가 바로 암흑물질이 존재한다라는 결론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앞의 내용을 간단히 좀 정리를 해보면, 암흑물질이라는 거는 이제 정체를 알 수 없는 물질인데, 이 암흑물질을 밝혀낸 거는 첫 번째 루빈의 우리 은하의 회전 속도, 어, 요 회전 속도를 봤을 때 예상보다도 훨씬 빠른 속도고, 음, 예상보다도 실제 회전 속도가 예상보다 빨랐다는 그런 현상을 통해서 밝혀냈고, 방금 살펴봤듯이 또, 어, 바로 중력렌즈 현상, 음. 이걸 통해서 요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암흑물질이라는 게 있다는 거를 알, 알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암흑물질은 어쨌든 정체는 모르지만 우리 지구에는 얼마나 있을까? 이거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게 됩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암흑물질이 우리가 눈에 보이는 물질, 이런 물질들을 보통 뭐라고 부르냐면 보통 물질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음. 얘는 관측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고요. 또는 우리 눈에 안 보여도 뭐 전파 이런 것들로 보이고, 얘는 현재까지 정체를 알 수 없어요. 왜? 관측이 안 됐으니까요. 근데 얘가 양이 훨씬 많아요. 음, 그래서 우리 우주에는 이 보통 물질보다도 암흑물질이 훨씬 많은 그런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사실 암흑물질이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암흑물질의 정체가 뭘까라는 건데, 과학자들이 그에 대해서 다양한 생각들을 내놓고 있지만 아직까지 증명은 못했습니다. 음, 대표적으로 뭐 초대질량 블랙홀이다 라는 얘기들도 있고, 아니면 우리 눈에 안 보일 정도로 너무 조그만 별들이라서 보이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신, 생각하는 과학자들도 있고요. 하지만 증거를 아직까지 제시 못했기 때문에 뭐가 정답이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정체가 밝혀지지 않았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맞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암흑물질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제 두 번째 암흑에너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에너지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잠깐 좀 얘기를 하고 넘어가면은, 우리가 보통 일을 하면은 힘이 들어서 에너지가 쭉 빠진다라고 보통 이제 얘기를 하죠. 자, 한마디로 내가 무언가를 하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좀 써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과학적으로 바꾸면 음, 내가 어떤 물체를 밀어요. 또는 어떤 물체한테 힘을 줬어요. 그러면서 그 물체가 이동을 했어요. 그러면 내가 얘한테 일을 했다라고 뭐 얘기를 합니다, 보통. 자, 그렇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로 얘한테 힘을 줘서 얘를 움직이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줄어들게 되는데 그 에너지의 개념이 바로 요겁니다. 음. 한마디로 물질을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어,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가능성, 요게 바로 이제 에너지라고 대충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왜 정체가 밝혀지지도 않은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를 왜 만들어냈을까? 이 이유는 우리가 이미 앞에서 살펴봤습니다. 바로 요 그림. 요 그림 앞에서 우리가 가속팽창 우주 할 때 얘기했었죠? 자, 보시면 가속팽창 우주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이제. 그러면 보세요. 우주가 이만했다가 이제 나중에 이만해지게 될 거예요. 근데 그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집니다. 자, 빠르게 하려면 요 바깥쪽에서 요렇게 끌어당기는 힘이 필요하겠죠? 한마디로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서 이제 바깥쪽으로 내가 계속 잡아당겨 줘야지만 이 우주의 끝이 잡아당겨지면서 점점 팽창을 하게 되는데, 이 힘이 주어져야지만 더 계속 힘을 받아서 점점 더 빨리 커지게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가속팽창 우주라는 거에 밝혀졌다는 것 자체가 더 팽창을 빠르게 하는 그 원인이 있을 것이다. 그쵸? 음. 이 원인이 뭐냐? 그 원인이 바로 힘, 바로 그 힘을 가지고 있는 어떤 에너지가 있지 않겠냐라고 하는 생각에 도달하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요 우, 요게 지금 우주의 크기거든요. 음. 자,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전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예전에 그 급팽창 우주론 할 때 말씀드렸는데 우주의 지평선이라고 하는 게 있었죠. 그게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우주의 끝이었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그 우주의 지평선이라고 하는 우리가 볼 수 있는 우주의 끝이 실제 우주의 크기보다 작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렇다는 거는 뭐냐? 이 우주의 끝을 우리가 어딘지 정확히 알 수는 없는데 그것보다도 바깥쪽에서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는 에너지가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얘도 안 보이는데 얘가 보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쵸. 분명 보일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에너지도 관측이 불가능한 에너지더라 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름 지으면 됩니까? 아까도 봤듯이 그렇죠. 암흑 에너지라고 이름을 지어주면 되죠. 과학자들이요, 이 암흑 에너지의 정체에 대해서는 굉장히 회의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볼 수 있는 은하 우주보다도 바깥쪽에 있는 우주의 끝을 빠르게 팽창하도록 끌어당기고 있기 때문에 관측이 아예 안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들을 많이들 갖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에너지가 없다라고 하면 안 되죠? 왜? 가속 팽창하고 있으니까요. 팽창을 빠르려면 이렇게 분명히 잡아당기는 힘이 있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에너지 바로 가속 팽창 우주를 일으키기 때문에 요 가속 팽창을 기반으로 해서 나온 것이 암흑 에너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습니다. 어쨌든 암흑물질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 정체는 알 수 없지만 계로 인해서 중력이 분명 작용한다는 거예요. 그 중력으로 인해서 우리 은하에 있는 별들의 회전이 예상보다도 훨씬 빠르게 돌고 있었고, 또 그 물질들로 인해서 보이진 않지만 분명 중력 렌즈 현상이 일어나서 똑같은 은하가 동그랗게 보이거나 여러 개로 보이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다는 거죠. 또 암흑 에너지라고 하는 거는 어, 우주의 가속 팽창 우주론, 바로 우주의 팽창이 점점 빨라지고 있다 현재 그거를 밝혀내는데 그 이유가 뭐냐라는 거에서 정체는 모르지만 분명 바깥쪽에서 잡아당기는 곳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암흑 에너지라는 개념을 만들어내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암흑물질, 암흑에너지, 그리고 앞에서 했던 급팽창우주론, 빅뱅우주론, 우주팽창 같은 걸 모두 엮어서 만들어낸 현재의 표준 우주 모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어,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이나 또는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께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